반갑습니다. 흑선으로 백을 점령합니다. 들어면 막아서 따도 살죠. 하지만 유사있죠. 막아도 잡힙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백을 점령합니다. 들어면 막아서 조도 살죠. 하지만 이면 이면 줘서 따도 잡혔죠. 따도 들어서 A와 B가 맞복이죠. 맞는 것도 켜서 따도 잡혔죠. 여기도 따서 잡힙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백을 점령합니다. 여기는 구자라면 잡아도 막아서 따도 살죠. 여기도 여서 나도 빠지면 붙어도 잡아서 이어도 살죠. 하지만 끊으면 막아도 중에서 따도 조이면 이어도 잡힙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백을 점령합니다. 붙이면 빼서 줘도 먹이치면 따도 막아서 따도 살죠. 들어도 여서 들어도 살죠. 하지만 젖히면 막아도 붙여서 막으면 먹이쳐서 따도 잡혔죠. 이어도 껴서 자충이죠. 이어도 잡힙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사는 겁니다.
정답은 여긴데요. 나면 살죠. 여기도 잡아서 끊어도 삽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사는 겁니다. 일단 잡아대면 잡으면 접을해서 따도 살죠. 이어도 줘서 잡아도 먹으면 따도 삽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백율 점용입니다. 먹이치면 패죠. 하지만 이쪽을 매면 자충이죠. 옹도합니다.